무지하게 하네.
뭐 육성재인데?
어? 뭐야?
아니 성재가?
군대 보냈을 때 엊그제 같은데 육성재 씨 여기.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 아침부터 게임하니까 너무 좋네. 너무 설렌다.
꿈이에요.
아, 형 이거 밑에 있어요. 친구들 거라고 하면 되죠.
여기 숙소가 아니라 은광 씨 집이라고.
은광이 집이에요.
Hi.
일어났어? 와, 진짜 잠깐만.
뭐해?
Come on, come on, come on, come on, come on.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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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ome on, come on, come on.
아, 이거 여기다 올려야죠.
응, 응.
성재 하고 싶, 성재 하고 싶지, 성재 하고 싶지, 성재 하고 싶지, 성재 하고 싶지.
우와, 이거 짱 멋있다.
Hey, 빨리 빨리, hey, come on, come on.
어이?
Hey, 빨리 빨리, hey, come on, come on, come on, come on, come on, come on. 아야, 아야, 그거 내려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하지 마, 하지 마, 하지 마, 하지 마, 하지 마, 하지 마.
시선 끌기.
방해하려고.
놀라고 해놓은 거란 말이야.
잠이 들겠네.
하지 마.
이거 나라?
안 돼, 안 돼.
이거 나라?
안 돼, 안 돼. 비싼 거야 그거. 야, 그거.
이거 RC 아니야, RC?
그거 나라.
이거 나라.
리모컨 컨트롤러 아니야?
아, 뭐야?
뭐야 이거?
떨어질 것 같은데 왠지.
저희.
아이고. 야, 자, 야, 안 돼, 안 돼, 안 돼.
저거는 진짜 한 피스가 없으면.
진짜로?
끝이에요, 끝.
근데 뭐예요?
이거 원래 빠지는 거야? 빠지는 거야?
아! 아니야, 안 빠지는 건데?
아, 이게 뚝 빠졌어.
진짜 스트레스 받아.
타임 포탈.
빠지지.
애들이 다 자다 일어나서 깨재재하네.
밥 해줘.
알았어, 앉아있어, 형. 편하게 있어, 형. 앉아있어. 나는 저거 준비했거든. 서양식. 호텔 조식 느낌으로 해줄게.
성재랑 창섭이 형이 요리를 좀 하고요. 하이 클래스의 요리들도 본인이 많이 공부해가지고.
성재 씨가 요리 잘하나?
형, <clears throat> 내가 스크램블드 해줄게, 스크램블드. 김치 있어, 김치?
김치지.
나 김치 스크램블드 해줄게.
김치 스크램블 에그?
김치 스크램블?
맛있겠다.
그런 음식이 있어?
성재가 방금 만든 것 같은데요?
진짜. 형, 해줄게. 내가 김치 스크램블드.
뭐 계란이랑 김치는 무조건 맛있으니까.
김치를 일단 볶고.
근데 맛없을 수가 없는 조합이야. 맛있겠다. 이야.
냄새는 좋은데?
그럼.
어? 이렇게?
바로 볶은 김치 위로 바로 간다고?
김치말이?
특이하긴 하다.
야, 일단 냄새는 좋아하는데.
장난 아니지?
왜 웃냐? 어? 불안하게.
왜?
요리를
뭐야?
이야.
빨리 익어야 될 것 같은데.
비주얼이 좀.
아, 요리를 할 때 거의 그냥 자기 감대로 하더라고요.
뭐야?
계란전.
뭐야 저거?
아이고야.
나가면 안 될 것 같아.
이거
비지를 이렇게 만드나?
아우, 왜 이러냐?
다이어트 자극짜리다 이거.
와, 씨.
빨리 덮어라. 빨리 덮어. 아우.
세일러이 지금 아이
저기 성게만 음식이 아닙니다.
인터체인지, 인터체인지.
몇 시인데 지금? 지금 몇 시인데 형?
야, 나 10시 반샵이야.
10분 됐다.
10시에 나가야 돼.
뭐야?
야, 이거 뭐야? 나물이야?
네?
아이고, 아이고, 그냥 돌아버리네.
아이고. 아이고.
이거 고사리 아니야, 고사리?
고사리. 고사리.
팬케이크는 이건 맛있지, 근데?
근데 저거 왜 이렇게 많이 뿌렸어? 매끈.
이럴 거면 그냥 패스트푸드 먹는 게 나아요.
그냥 주문을 하지, 배달 음식을.
그래.
자, 먹자.
형 이거 한번 먹어봐. 제가 이거 한번 먹어볼게요.
이거 내가 먼저 아니, 맛은 있을 거야, 이게.
와, 저거 무슨 비주얼이야.
야, 살다 살다 야.
이 냄새도 좀.
나 이거 맛있어.
김치 들어가서 맛 없지는 않을 거야. 지금 입술에 묻은 거 안 먹는 거 보니까.
우리 다 표정이 별로 안 좋아.
느낌이 좀 많이 이상하네.
저렇게 해서 맛없기 쉽지 않은데. 갑자기 나도 올라와.
김치 쉰 거 아니야?
개그맨 리액션이네.
아, 은광 씨 때문에 개그맨들이 설 자리가 없어요.
이것도 맛있는데, 형? 고사리 무침? 근데 바삭하다, 생각보다.
바삭하대.
아, 그걸 또 먹을만해. 그지? 먹을만해. 그지?
근데 내려놔?
많이 먹으라고.
아, 잘 먹었다, 형. 아유, 일어났다.
아, 빨리야, 빨리.
어머, 어머, 또 무슨 컨셉이야 또.
육성재 씨가 옷을 진짜 좋아하고 잘 입어요.
네, 또 비율도 좋고.
배우인데.
야, 정우야!
누구야?
누구지?
야, 정우야!
네?
왜 레드카펫 안 깔아놨어? 야, 입사한 지 얼마나 된 거지, 너?
형, 저 이제 7개월.
7개월.
입사 7개월 만에 또 방송을 탔네.
BTOB여서 탈 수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입사하기 전에 BTOB 몰랐다며.
에이?
아니요, 형 알았어요, BTOB.
진짜 알았어? 진짜 진심으로?
진심으로 알았어요. 형을 제일 먼저 알았어요.
나를?
네.
뭘로?
형의 그 얼굴에 반해가지고.
근데 너 그 아이오아이 좋아한다 그러지 않았냐?
아이오아이 좋아하는.
네, 좋아하죠.
그지?
네.
그 최유정 씨 좋아한다 그러지 않았어?
네.
아, 진짜.
너 만약에 그럼 아이오아이 매니저를 할 수 있는 기회가 생겼어. 근데 지금 BTOB를 하고 있잖아.
네.
근데 아이오아이 측에서 너를 너무나도 필요로 하고 너를 너무나도 찾아. 갈 거야?
아, 또 저런 질문.
질문 좋아요. 질문 좋아요.
아, 고민되지.
습?
아, 형,
야, 이걸 고민한다고?
아, 당연히 안 가죠.
약간 별로 안 반기시는 것 같은데.
아니 반기는 게 아니라 너의 그 눈빛에 진심이 없어.
귀여워.
그러게.
형 제가 동생 매니저가 처음이라고 들었는데.
응.
아 진짜?
맞아요.
어 동생 매니저 처음이지. 나는 어딜 가나 막내여가지고.
다 형이었겠구나.
네.
나 진짜 반가웠어 근데 동생 매니저 들어왔다는 생각에.
아 진짜요?
얘기 딱 듣자마자 와 나에게도 이제 동생 매니저가 들어오는구나. 어떻게 골려 먹지?
진짜 귀엽다. 너무 귀여워 곰돌이.
걸리는 것 같은 느낌. 야 벌써 나왔어? 와, 운전을 근데 스무스하게 잘하네.
운전병이었어가지고.
어? 원래 들어갔어야 되는데?
어떻게 어떻게.
여기가 MBC인데?
저거 이해해요.
MBC 처음 와보는구나.
아니에요 아니에요. 저 형이랑 좀 더 있고 싶어가지고.
우리 주혜도 이렇게 얘기해. <laughs> 괜찮다 그러고 주혜도 이렇게 얘기해요.
멘트.
똑같네.
아주 베스트 드라이버였어.
제가 또 MBC에서 새롭게 하는 금수저라는 드라마의 대본 리딩을 하고 있어요. 성재 형은 주인공인 이승천 역을 맡고 있어요.
아. 이 새 드라마 금수저 드라마.
네.
형 화이팅입니다.
어 고마워. 안녕하세요, 감독님. 안녕하세요.
오.
정채연.
어,
안녕하세요.
누구야? 육성재야?
네.
야, 씨, 제대하고 처음 보네.
그러니까요.
리딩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멋있다.
BTOB가 이제 데뷔 10주년을 맞이해서 콘서트를 하는데요. 그 콘서트 포스터 촬영 현장입니다.
개인 촬영하는 거 보면서
네. 세상 진짜 너네 군대 벌써 갔다 왔네. 고생했다.
고맙다.
고생했어?
우리는 국방부 장관님이랑 같이 그 군생활을 했어.
이기자 부대는 나와야 고생했다고 하지. 이기자!
아이. 효상 휴가 뭐 받았었어? 나는 대대 모범병사 받아가지고 4일 받았었지. 문 대통령님이랑도 마주쳐가지고 이제 뭐야 이거 손악수도 주먹악수도 했어. 너무 행복하잖아 그런 거 하나가.
와 성재 멋있다. 아직 안 들어갔어. 아직 안 들어갔어.
아직 안 들어갔어.
아 멋있다 성재.
성재
와 성재 멋있어. 와. 야 영화 주인공이야.
야.
오.
얘들아 밥 먹자.
밥 먹는다. 이제 좀 제대로 된 거 먹을 것 같은데.
자, 딱 준비했지.
나
대박이네. 네, 나도 이거 진짜 집에서 맨날 시켜 먹어서
맛있겠다. 앞접시들 가져가세요.
맛있더라고요.
와.
잘못 나올 뻔했어.
뭐야, 이거 긴말이 엄청 길어.
아, 근데 너무 배고팠어 나 진짜.
배고팠어. 먹는다?
먹어 먹어.
먹는다?
먹자 먹자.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그래, 이게 난 이게 먼저 궁금해.
저 이거 궁금해요.
성재 처음 들었을 땐 진짜 진짜 애깽이었거든. 아직 그 성장 발육이 다 안 된 이 조그만한 중학생 얼굴이 눌려 있었어.
저 얼굴이 눌려있었대.
아, 토끼 같다 진짜.
그때 형이 나한테 그거, 형이 나한테 원래 원가에 샀던 게임기 나한테 원가에 왜?
조용히 해!
샀다고. 아니 자기가 뭐 55만 원인가 주고 샀대. 그래서 이거 5만 원 싸게 50만 원 주겠다. 그래서 아 50만 원 아, 고마워요. 그래서 50만 원 주고 샀는데 45만 원이야.
이거 당했죠. 예.
순수한 마음에 엄마한테 가가지고 엄마 나랑 같이 연습하는 나한테 이거 싸게 팔아준대.
거상이네, 거상이야.
나 이거 너무 갖고 싶었던 거야. 해가지고 엄마한테 용돈 받아가지고.
와, 그럼 결국은 어머님을 어머님 눈을 상대로 한 거잖아 결국.
아 근데 그것도 내가 내가 방금 얘기했는데 알고 보니까 그게 뭐
죄송하다고 해야 돼 이거를. 본인 어머니
진심으로 죄송합니다. 아 그래 내가 지금 3초로 3초로 해서
다 나올까요?
나온다 나온다.
신기하다.
됐다 됐다 됐다.
간다 간다 간다.
됐다 됐다.
3, 2, 1. 아 찍지 마. 저렇게 너무 웃겨.